마이코엔 영작노트 전체를 반복해서 보시면 영작문 책 한 권을 공부하시는 것입니다. 영작노트 119. 이렇게 하자.
Here is the deal.
일상 대화에서 말하는 사람이 뭔가 조건을 제시하며 그렇게 하자라고 제안하는 상황이라면 Here is the deal을 쓸 수 있습니다. 말하는 사람이 Here is the deal 이라고 말하면 주변의 사람들은 그 조건이 무엇일까 하고 귀를 쫑긋 세울 것입니다. 이렇게 합시다.
Here is the deal.
이렇게 하자. 여러분이 이번 깜짝 시험에서 좋은 성적을 내면 숙제를 내지 않겠다.
Here is the deal. You guys are good at this pop quiz, and I won't give you homework.
좋아, 이렇게 하자. 여러분이 이 운동을 20회 연습해라. 그러면 내가 여러분에게 5분간의 휴식을 주겠다.
Okay, here's the deal. You practice this exercise 20 times, and I will give you a 5-minute break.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